서울세계불꽃축제, 축제와 함께 지역 경제 활성화도 동작구 페이백 행사. 가을의 문턱 깊어가는 밤을 화려하게 장식할 서울세계불꽃축제가 오는 27일 여의도 한강공원 일대에서 펼쳐집니다. 매년 100만 명 이상이 찾는 서울의 대표 가을 축제에 동작구도 함께합니다. 한강의 중심에 위치해 불꽃축제를 가장 가까이서 즐길 수 있는 명당, 동작구에서 축제를 즐기는 구민과 방문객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가 마련됩니다. 동작구는 축제를 가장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특별한 구민 관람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노량진 용양봉저정공원 전망대 THE 한강 카페인데요. 이곳에 불꽃 축제를 조용하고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는 구민 우선 관람석 30석이 마련됩니다. 신청은 24일 오후 6시까지 동작구청 누리집 통합 예약 시스템에서 가능하며 동작구 내 어린이집 및 학교에 재학 중인 자녀를 둔 가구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자추첨을 통해 선정된 15가구에는 1인당 2마일씩 티켓이 제공되며 당첨자는 25일에 발표됩니다. 불꽃축제 잊지 못할 추억을 동작구의 특별한 공간에서 만들어보세요. 화려한 불꽃을 즐기기 위해 동작구를 찾은 방문객과 구민을 위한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축제 당일 노량진 1, 2동에 있는 동작사랑 상품권 가맹점 1618곳에서 상품권으로 결제하면 5%를 페이백 받을 수 있습니다. 축제와 무관한 학원, 부동산 등 일부 업종은 제외되지만 축제를 즐기며 맛있는 식사도 하고 지역 상권도 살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또한 옛 동작구청 인근 구청 인정 맛집 10여 곳도 자체적으로 할인 행사에 참여해 축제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박일하 동작구청장은 한강의 중심인 동작구는 세계 불꽃축제를 가장 가까이서 즐길 수 있는 명당이라며 이번 행사가 구민과 방문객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되고 지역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아름다운 불꽃축제를 감상하며 지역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는 동작구의 특별한 행사. 불꽃축제를 계획 중이시라면 동작구 용양봉저정공원과 노량진 일대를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올가을 동작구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